안녕하세요. 인천여성가족재단 수납정리 전문가 김미영입니다. 재활용으로 쓰레기 줄이기, 녹색 지구를 위한 재활용 캠페인 두 번째 시간으로 일회용 마스크를 활용한 친환경 변기세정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의 변신. 사용했던 마스크를 집에서 일반 쓰레기로 저희가 버리게 되는데요. 이거를 버리기 직전에 저희가 재활용할 수 있는 변기 세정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회용 마스크를 하나 준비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집에 있는 볼 같은 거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이 볼에 자, 베이킹소다를 제가 미리 재활용할 수 있는 플라스틱 통에다가 베이킹소다를 제가 미리 부어놨습니다. 종이컵 2컵 정도 분량이고요. 이 치약은 2개 정도 합하면 이 종이컵 하나 정도의 분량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베이킹소다 2, 치약 1 이런 식으로 해서 분량을 미리 준비해 놓았습니다. 먼저 이 볼에다가 베이킹소다 아까 종이컵 분량 2개를 먼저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킹소다를 부었고요. 여기에 치약을 1 비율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치약을 짜보도록 할게요. 자, 치약까지 섞어봤고요. 여기에 물론 치약이랑 베이킹소다만 섞어도 되지만 여기에 물감 노란색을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감은 조금만 색깔만 내주는 거기 때문에 조금만 섞어주셔도 돼요. 베이킹소다와 치약 그리고 물감을 약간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깔도 예쁜 걸 아이들과 함께 게임으로 생각해 보시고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이들도 이렇게 손으로 이용해서 반죽을 하다 보면 재미로 느껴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방학을 이용해서 아이들과 놀이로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이렇게 덩어리가 나왔어요. 여기에 이제 이 재활용할 수 있는 마스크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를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철사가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이 부분까지 잘라줘야 이 철사 부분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마스크에 있는 철사 부분까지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자, 철사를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를 보면 자, 이렇게 세 겹의 마스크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무 면이나 상관없어요. 그 부분에 아까 만든 베이킹소다와 치약을 섞은 덩어리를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를 묶어줄 건데요. 아까 마스크에서 잘라낸 부분 위쪽에 고무줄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할게요. 요 끈 부분을 가지고 여기 위에 부분을 묶어줄 거예요. 빠지지 않게 꼭 묶어주신 후에, 그래서 이 부분을 변기 보면 물이 보관되어 있는 수조함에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걸 수 있게 편리하기 위해서 이 클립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변기, 물이 저장되어 있는 곳에 이렇게 매달기만 하시면 됩니다. 화학 성질이 아닌 집에서 편리하게 만들 수 있는 천연 변기 세정제, 아이들과도 한번 재미로 한번 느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자, 앞으로는 이렇게 집에서 손쉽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연 변기 세정제 끝!